안녕하세요. 모든 FPS 게임을 좋아하며 콜옵에 미친 남자 동눈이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숨겨진 무기, 히든무기들 2탄입니다. 저번 영상에 히든무기 세팅 1탄을 올렸습니다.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오른쪽 상단에 올려드릴 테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모든 총기를 다루려고 했지만 레벨이 부족해서 parts를 다 못 끼다 보니 레벨업을 열심히 하는 와중에, 아니? custom 게임에 들어가면 모든 부착물들을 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빠르게 2탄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상에 흥미가 생기시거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행복이 됩니다.
Here we go!
먼저 MP5부터 시작해서 어그, 킬로, M13, SA87, EBR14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MP5는 MP510, MP5SD, MP5K 이렇게 총 3가지가 있더라고요. MP510 parts는 간단합니다. 탄약에 10mm auto 30발 탄창을 쓰시면 끝입니다. MP5SD parts도 한 개만 장착하면 되는데 총열에 아음속 내장형 소음기를 끼시면 완성입니다. MP5K parts는 총구의 전술 소음기와 총열에는 FSS 미니, 개머리판에는 FTAC 접이식, 그리고 하부 총열엔 유격대 전방손잡이를 쓰면 완성입니다. 어그는 어그로 만들 수 있습니다.
Stare.
총열에 622mm 연장 총열과 조준경에 3배율 내장형 조준경, 탄약엔 30발 탄창을 쓰시면 완성입니다. 킬로는 ACR로 만들 수 있습니다. 총구의 compensator와 총열엔 신가드 암즈 19.8 프라울러, 개머리판엔 신가드 암즈 스나이퍼 프로, 하부 총열엔 코만도 전방 손잡이, 후방 손잡이에는 고무 그립 테이프를 쓰면 됩니다. M13은 로 만들 수 있습니다.
Honey Badger.
총열에 템푸스 사이클론하고 개머리판은 FSS 근접전 개머리판, 그리고 탄약엔 블랙아웃 30발 탄창을 쓰면 됩니다. SA87은 LSW로 바꿀 수 있습니다. 총열에 SA87 25.4 팩토리와 개머리판엔 중량 개머리판 프로, 하부 총열엔 양각대, 그리고 탄약에 68 탄창을 쓰시면 완성입니다.
EBR-14는 MK14로 만들 수 있습니다. 총열의 포지텍 프리시전 22와 조준경엔 저격 조준경, 개머리판은 FSS 레이더 본체 프로, 그리고 하부 총열엔 양각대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히든무기 세팅 모두 마쳤는데요. 최대한 전부 알려드리려고 했으나 혹시나 제가 놓친 무기가 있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